네, 안녕하세요. 책을 읽어주는 남자 혜진입니다. 네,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며칠 전 주춤하더니 또 비가 계속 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요 며칠 컴퓨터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네, 책, 책을 읽어주는 걸 좀 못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친구 도움을 받아서 네, 다시 손을 보고 오늘 이렇게 다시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요 며칠 날씨가 계속 꾸물꾸물 하더니 이렇게 비가 오려고 그동안 날씨가 이랬던 것 같아요. 비가 오기 전 그런 날씨가 뭔가 불쾌지수도 많이 올라가고 자칫 잘못하면 짜증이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텐데, 네, 그래도 별 탈 없이 잘 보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혜민 스님이 지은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네, 그 중에 제오 강 사랑의 장, 사랑의 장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느 날 문득 손님처럼 찾아오는 생의 귀중한 선물입니다. 평범한 그대를 사랑합니다. 나는 평범한 그대를 사랑합니다. 평범한 저에게까지 스님께서 직접 연락을 주시다뇨. 이렇게 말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법회가 끝난 후 수줍은 듯 다가와 따뜻한 두유 한 병을 건네며 스님, 드릴 게 이거밖에 없네요. 도망치듯 사라지는 너무도 평범하다는 그대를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다 사실 알고 보면 지극히 평범하니까요.
아무리 돈이나 권력이 많다 하더라도, 아무리 유명하고 큰 성공을 이루었다 하더라도, 아무리 외모가 출중하고 머리가 똑똑하다 하더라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고 가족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누군가 함께 있어도 왠지 외로움을 느끼고 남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마음은 다 똑같은 것이니까요. 그래서 스스로를 평범하다고 하는 내 앞에 서 있는 소중한 그대를 사랑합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큰 의미 없이 쏜살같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갈 것입니다. 사랑은 세상을 현재로 정지시켜 놓는 능력이 있어요. 사랑이 있을 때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은 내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삶 속에서 사랑이 메말라간다고 느끼는 순간순간 아름다움을 주위에서 찾아 느껴보세요. 그곳에 사랑이 존재합니다. 당신이 아름다운 이유는 다른 사람보다 더 멋있고 더 능력 있고 더 매력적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세상에 당신 같은 존재가 당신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특별한 당신을 당신부터 사랑하십시오. 밤하늘 무수한 별들 가운데 하나를 봅시다. 지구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가 지금 그 별을 봅니다.
사람과 사람의 만남도 이처럼 수천만 분의 일의 우연과 같은 필연으로 인연을 맺습니다. 사랑은 같이 있어주는 것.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그를 믿어주는 것. 사랑하는 그 이유 말고 다른 이유가 없는 것. 아무리 주어도 아깝지 않는 것. 그를 지켜봐주는 것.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사랑인지 아닌지 헷갈릴 때가 있지요. 이럴 때 사랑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리트머스와 같은 질문이 있습니다. 내 것을 마주 퍼주어도 아깝지 않나요? 하나도 아깝지 않으면 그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이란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가 이랬으면 좋겠는데 하고 바라는 건 사랑이 아닌 내 욕심의 투영입니다. 내 인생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 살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의 인생을 살도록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사람과의 인연은 본인이 좋아서 노력하는데도 자꾸 힘들다고 느껴지면 인연이 아닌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될 인연은 그렇게 힘들게 몸부림치지 않아도 이루어져요. 자신을 너무나 힘들게 하는 인연이라면 그냥 놓아주세요.
사랑은 노력한다고 사랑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노력이 들어간 사랑은 가짜예요. 영화나 연극 캐스팅을 하는 사람들은 많은 배우를 보지만 그 역에 맞는 사람이 나타나면 첫눈에 알아본다고 하네요. 새 집이나 배우자, 다이아몬드 반지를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래요. 주저함이 남아있으면 아직 인연을 만나지 못한 것일 수 있습니다. 사랑을 하려면 좀 멋있게 하세요. 미련 남게 사랑하다가 이것저것 재면서 내 안에 담아만 두지 마시고요. 내 영혼의 뿌리가 송두리째 뽑혀나가도 무서워하지 않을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사랑해야지 사랑 좀 했다 할 수 있지 않나요? 사랑이 힘든 건 사실이에요. 다른 사람 때문이 아니고 내 스스로의 확신이 없기 때문은 아닐까요? 젊은 그대여, 행동과 책임이 따르지 않는 내가 그냥 좋아하는 감정을 갖고 사랑이라 쉽게 부르지 마세요. 그냥 좋아하는 감정이 아직 사랑이 아닌 이유는 그 마음의 출발이 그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나 좋은 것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하면 배려를 합니다. 배려는 남을 위해 무언가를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 않아야 할 것을 하지 않고 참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집착한다면 그 안에 이기적인 부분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 사람을 내가 만든 틀에 끼워 넣어 원하는 대로 조종하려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느끼는, 있는 그대로를 아끼는 것입니다. 봄날의 햇살은 있는 그대로의, 그대로의 존재들의 그저 따스한 햇살을 비춰줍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 하더라도 너무 오랜 시간 착 달라붙어 있으면 힘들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사랑할 때는 같은 지붕을 떠받치는, 하지만 간격이 있는 두 기둥처럼 하세요. 사랑은 상대를 위해 무언가를 많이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같이 있어주는 것이 더 깊은 사랑의 표현일 때도 있습니다. 네, 평범한 그대를 사랑합니다. 음, 이 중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 글귀는 사랑을 하면 하려면 좀 멋있게 하세요. 괜히 이것저것 재다가 마음속에 남겨두고 이별 뒤에 그런 경우 있잖아요. 헤어진 뒤에 아 이것 좀 더 해줄걸, 아 이럴 때 이렇게 해볼걸. 항상 이별 뒤에, 헤어짐 뒤에는 이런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낌없이 줄 수 있을 때, 사랑해줄 수 있을 때 다 해주는 것이 자식에게도 우리 부모에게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을 때 아낌없이 그렇게 해주어도 누군가 떠나고 나면은 항상 후회는 남는 것 같아요. 살면서 이렇게 멋진 이런 사랑 한 번쯤 해보는 거 네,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누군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걸 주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충분하게 주고 사랑 한번 해보실게요. 네, 책을 읽어주는 남자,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해서 날씨가 며칠간 비가 계속 올 것 같아요. 출퇴근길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요. 비가 옴으로써 뭔가 마음이 차분해지기도 할 수 있고 좀 많이 다운될 수도 있지만은 네, 마음만은 항상 밝은 그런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요.